난 저녁을 먹어서 너무 배불러. 아, 그 삼시세끼, 그러니까 배가 안 고플 때 삼시세끼 보면 막 갑자기 막 먹고 싶더라. 배는 안 고픈데. 막 배고파지는 느낌이고. 와, 닭튀김 진짜 맛있어 보더라. 집에서 닭을 튀긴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가마솥 냄비 한번 연계를 한번 튀겨봐야겠다, 나중에. 염지해가지고. 염지할 때 튀김가루로 하면 진짜 맛있는 거 알지? 나는 그거 부침개 할 때도 튀김가루 하잖아. 그게 좀 더 바삭바삭하대. 내가 백종원한테 배운 거야. 백종원한테 많이 배운 것 같아, 요리를. 차승원이랑. 아, 차승원도 뭐지? 한식집이나 무슨 그런 음식점을 개- 열면 진짜 대박 날 것 같아. 음식 솜씨가 너무 좋아서. 나 같으면 레시피 해가지고 한번 먹이고 똑같이 하라고 하면서 레스토랑 열 텐데. 그러면 씨발 체인점 존나 많이 늘어날걸? 맛, 맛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되게 별다른 그런 뭐라고 해야 돼? 기교가 없는데 너무 맛있게 하니까 대단한 것 같아. 약간 아빠 느낌? 차, 그 차줌마, 차줌마. 그래서 막, 어, 막, 걔 누구냐, 호준이가 맨날, 아, 진짜 이거는 맨날 맛있다고 해서 믿기 어렵겠지만, 그거 진짜 맛있다고 맨날 이러잖아. 와, 막 이러고. 그리고 순두부를 새, 진, 새로, 그러니까 완전히 만든 거 두부를 아예 마, 만들었어. 아, 순두부찌개를 만드는데, 진짜 맛있게 만들더라. 그래서 막, 와, 이거 진짜 대박 맛있다고 막, 손호준하고 유해진이 막, 와, 막 이러고. 아, 간지러. 아, 피곤해. 아씨, 언제 온다는 거야?
네, 말씀하세요.
네, 아파 죽겠는데 언제 와요, 진통제?
아, 지금 환자가 너무 많아서 그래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환자가 너무 많은 거랑 뭔 상관이야. 간호사도 많, 많을 텐데. 에, 열받아. 지금 이제 가슴이 그 모유를 생성하고 있나 봐. 존나 아픈 거야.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진통제를 먹고 있는데 이게 뭐 여덟 시간 간격으로 타이레놀 먹을 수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주사로 맞는 진통제가 있어. 근데 그게 진짜 특효약이야. 내가 봤을 때 마약 진통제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주사 진통제, 그 다음에 타이레놀 순인데 아, 타이레놀이 최악인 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그 약효까지. 이제 마약 진통제는 그냥 한 방에 존나 안 아프고 주사도 존나 안 아파. 주사도 딱 이제 맞을 때만 좀 따끔하고 존나 딱 맞으면 존나 안 아파. 아, 첫날, 첫날인가? 첫날인가 둘째 날까지 내가 밥을 못 먹은 거야. 금식하래. 안에 배에 가스가 차 있다고. 그러니까 수술을 해서 배를 까면 거기에 공기가 존나 들어가나 봐. 그래서 <gasps> 방구를 내가 오늘도 엄청 가져. 엄청 많이 꼈어. 가스가 차면은 나도 몰랐는데 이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어벙벙하다 하나? 배가? 약간 느낌이 풍선 있죠? 풍선. 약간 바람 빠진 풍선 들어가 있는 느낌? 음, 그래서 와, 가스가 진짜 많이 나더라. 그러니까 거의 한 삼, 사 일 동안 계속 나오는 거, 가스가. 그래서 가스가 나와야지 밥을 먹을 수 있대. 그래가지고 이제 교수님이 딱 배 만져보다 아, 이제 완전 괜찮네 이러고 이제 오늘 그거 실밥도 뜯었거든? 이제 완전 다 아물었나 봐. 오늘이 육 일째인가 오 일째거든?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육 일째네. 그래서 오늘 실밥도 뜯었어. 대박이야. 근데 아프냐고 하니, 아프냐고 해서 아프냐, 아프다고 하면 좀 이따 해달라고 했는데 안 아프다고 해가지고 약간 따끔따끔하고 말았어. 그 테이프 뜯을 때.